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카메라 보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전 서울에서 귀농, 귀농 십육 년 차, 아, 하고 있고, 지금 현재는 마을 이장을 겸해서 새마을 면협의회장까지 보고 있습니다.
음. 오, 어? 저 처음 알았던 사실 중에 하나가 서울에서 오셨어요?
어, 네, 서울에서 왔어요.
아, 원래 여기 소이가 고향이 아니었던 거예요?
네.
아, 서울에서가 지금 온 지 몇 년도에 오신 거예요? 서울에 여기를?
이천구 년도.
구 년도에? 그러면 오시게 된 계기가 있었던 거예요? 소이로 오게 된 계기가?
아, 신랑이 정년 퇴직해가지고 그냥 이런 산이 있고 공기가 좋다 그래서 왔어요.
어.
지인이 소개를 해서.
아, 그럼 지인분도 지금 소이에 같이 마을에 사시는 거고?
네, 있어요. 네.
아, 그럼 이천구 년도에 왔다가 지금 이장을 맡아, 맡은 지는 이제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여기 내려와서 일 년 팔 개월 만에 신랑이 이장을 구 년 보고, 그리고 <laughs> 삼 년 쉬었다가 제가 다시 보게 됐어요.
네. 아니, 이장을 구 년 봐도 상관없는 거예요?
상관없어요.
뭐라 안 해요?
예. 잘 보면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그럼 우리 회장님이 지금 몇, 이 년 차?
삼 년 차.
삼 년 차? 그럼 그래도 남편보다는 내가 이거 더 잘할 수 있어요? 오랫동안?
말을 내가 좀 잘한다 그럴까? <laughs> 어, 어.
아, 남편보다는 내가 말을 좀 더 잘한다? 그러면은 한 십 년 이상 바라보고 있어요? 마을 이장을?
나이가 많아서 더 하고 싶은데 <laughs> 모르겠어요.
네. 아니, 어차피 나이 제한이 이런 거 없잖아요.
나이 제한 없어도.
그죠? 나이 제한 없잖아. 그럼 뭐 육 년이 뭐야. 지금 이제 삼 년 했으니까 한 칠, 팔 년 더 해가지고 한, 아이, 그냥 십오 년 채워요. 그냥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딱 십오 년만 채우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한 그때쯤 나이 되면 한 사십 대 되니까 그때 이제 저한테 물려주시면 될 것 같아.
아, 알았어요.
알겠죠? 응.
네.
그러면 마을 이장을 맡게 된 계기가 있던 거예요? 뭐 마을 분들이 추천?
마을 분들 추천.
추천? 마을이 몇 명 정도 되셔요, 거기에는?
한 사십 가구?
사십 가구? 사십 가구면은 이천구 년도랑 현재랑은 마을 가구 수가 많이 차이 나요?
많이 늘어났죠.
아, 늘어났어요, 오히려?
그럼요. 긴, 거기 기존에 있는 본토, 본토라 그러죠?
네.
본토 어르신들은 한 열 명? 그 정도.
무슨 리, 무슨 리예요? 여, 충도사리?
충도사리.
아. 그러면은 이천구 년도에는 원래 거기 계셨던 분들이 거의 주였었는데, 현재는 거의 다 돌아가시고,
돌아가시고, 어, 돌아가시고, 어, 돌아가시는 거를 외지에서 많이 채워진 거죠, 지금.
아, 그래도 소이가 아무래도 그 공기가 좋고 이러다 보니까 외지에서들 많이, 그러면은 빈 가구는 없어요?
그렇죠. 없어요.
빈 가구 지금 사십 가구가 만땡.
네.
아, 그러면은 이장을 보면서 지금 봉사활동도 같이 겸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아, 이장이 곧 봉사 다.
연관이 되죠.
그죠?
그렇죠.
거의 뭐 마을 분, 그 주민들을 위해서 고생을 하시니까.
예, 예.
그러면은 마을에서 있었던 뭐 에피소드가 좀 있어요?
에피소드요?
뭐 우리 마을 만약에 뭐 재난이 있었다든가.
아, 삼 년 전에 물난리가 한번 났잖아요.
네.
소, 예, 충도사리에서 산이 덮쳐서 집이 이렇게 밀려날 정도로, 그 정도로 그 한 집만 그런 게 아니라 몇 집이 그런 게 있었어요.
충도 사리에서? 네네. 어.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장 되면서 그랬으니까 삼 년 딱 된 거예요.
초임 때?
아, 초임 때 아주, 아주 신고식을 기가 막히게 했다는 거.
어.
<laughs>
역시 어딜 가나 신고식이 중요하거든.
어, 맞아.
근데 그 신고식이 좀 안타까운 일이기도 하지만 뭐 피해는 없었어요?
응.
그 주민 피해나 이런 거는?
어, 그렇게 뭐 정부에서 조금 해주는 것도 있었고, 그렇게 뭐 어쨌든 그런 계기로 해서 어, 웬만한 마을의 번지수까지 다 기억을 하게 됐어요.
음. 음, 음. 오히려 그게 덕을 본 거네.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러면은 마을 분들이 와서 이렇게 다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군에서도 오시고 지원되고 마을에서도 같이 가서 해주고.
응. 어.
그렇게 해서 지금은 여태까지 이렇게 평생을 살면서 먼저 옛날에 어르신들 얘기가 그렇게 비가 많이 와도 그런 일이 없었대요. 근데 그때 삼 년 전에 아우 대단했었어요.
네.
하여튼.
아니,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뭐 이천 몇십 년 동안 없던 일이 회장님이 이장이 되니까 신고식으로 하늘에서 야, 재물이 왔다.
예. 되면서 신고식을 기가 막히게. 어.
어, 한번 신고식 한번 거하게 해주자 해가지고 해준 거네, 그러면.
아, 그렇게 얘기하면 뭐 또 내가 너무 또 위대, 위대해 보이는 것 같잖아.
아, 그러면은 그렇게 마을 신고식도 제대로 받으셨고, 그러면 이제 마을 주민분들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반대로 다른 마을 분들이랑은 좀 왕래가 없어요?
어, 있죠.
옆마을이라든가 이런 마을 같이 뭐 행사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있죠. 같이 행사하는 건 없는데 여기 군 저기 뭐야 면민체육대 때 충도가 일, 이, 삼, 사 리까지 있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일, 이, 일, 이, 삼, 사 리가 한 마을이 돼서 같이 공동체로 이제 경기를 하는 거죠.
아.
그래서 다 알게 되는 거야.
그냥 어떻게 보면은 회장님도 그냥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그냥 계속 봉사활동을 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그런 거 편이에요.
봉사를 좋아하시, 좋아한다고 말, 표현을 해야 되나? 어떻게 표현을 하게 된 그 따로 이유가 있어요?
이유? 이유는 시골에 오니까 노인분들이 많잖아요.
그쵸?
예전에. 지금은 많이 돌아가시고 새로 오신 분들이 거의 젊은 사람들이 왔지만 그때 당시는 노인네들이니까 보일러가 고장난다 그러면 신랑이 뛰어가지 않으면 뭐 어디 병원, 병원을 간다 그러면 차편을 이용해 준다든지 그런 거로 시작해서 봉사가 된 것 같아요.
음. 아, 못 고치고. 어. 아, 어떻게 보면은 이게 소소하고 이게 조금 필요로 하다고 해가지고 시작된 게 봉사의 시발점이 돼가지고 그게 지금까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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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 거의 한 이십 몇 년 되신 건가?
아니요, 십육 년.
아, 십육 년 정도? 그러면 아직 여기 우리 앞에 회장님 따라가려면 조금 멀긴 했네요.
아직 멀었죠.
대선배시네, 아직.
네, 대선배지.
<laughs>
그래서 열심히 또 회장님 따라서 <laughs> 열심히 지금 따라다니고 있잖아요.
나는 여기서 살았고
아, 역시.
더 잘하셔요.
그러면은 우리 대선배님을 위해서 이제 앞으로 선배님들도 있을 거고 이제 봉사를 시작하는 후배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을 위해 우리 마지막으로 그분들을 위해 한마디 해준다면은 어떤 말이?
어, 선배를 위해서 어, 지금까지 제가 지켜본 거는 그런 선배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봉사에 대한 거를 더 각인되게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앞으로 후배들한테도 이런 게 있어야만이, 봉사하는 정신이 있어야만이 어, 소이면이 돌아가지 않을까.
선배를 위해 일단은 우리 선배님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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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면은
나아가서는 정부도 돌아가지 않을까.
그쵸. 이게 소위 면뿐만 아니라 소위를 벗어나서 음성군, 뭐 도, 뭐 그러니까 전국이 어쨌든 봉사로 시작해서 그 나비효과죠.
응. 그러니까 응.
그런 게 이제 커지니까.
그런 게 없으면 이게 진짜 도태돼 가지고 뭐 진짜 문 밖에 나갈 일이 없잖아요.
그쵸.
어, 근데 어쨌든 이 집 저 집 다 돌아다니면 아, 이 동네는 뭐가 어떻구나 하는 거 배우는 게 더 많아요. 사실은 봉사지만 배우는 게 더 많아요.
그럼 저도 항상 보면서 배울 점도 많고 이게 봉사를 통해서 얻는 것도 많은데 저보다도 현장에서 직접 발로 뛰시면서 느끼는 게 얼마나 저 그 경험이라고 하나 그런 게 얼마나 풍부할지 솔직히 가늠도 안 되지만, 그러면 우리 선배님들한테는 해줬고 우리 후배님들한테는 앞으로 이제 봉사를 시작하는 우리 후배님들한테는 마지막 한마디.
아, 시간이 되면 어, 뭐 바쁘다, 뭐 무슨 일에 바쁘다 하지 말고 참여 한번 해보면 보람도 느끼고 긍지도 느끼고, 그러니까 봉사라는 거는 정말 내 마음과 건강을 위해서 정말 좋은 거라고 생각하니까 젊은 후배들도 많이 이런 거 생각해서 앞으로 제 말에 좀 귀를 기울여 주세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전에 회장님 거 보셨죠? 우리 마지막 인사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세요?
하트 알아요.
자, 그러면은 자, 하트 해주시고, 자, 카메라 보면서 마지막, 마지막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